거야.
여기 일단 옥상에 내려야 되네.
총이 나오지. 이제 역시 총은 잘 나오는데, 이게. 자, 다들 잘한.
오케이. 하나 킬. 아, 바로 앞에서 총 먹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
아,
아,
그 사람 제가 죽였어요. 오브젝트님이 싸우는.
예.
기절.
제가 주먹으로 열심히 쳐놨을 텐데.
아, 한 방에 스크스 맞고 기절하더라고.
예. 아, 근데 나 피가 없다.
제가 구상 하나 드릴게요.
오케이.
일단 저 1층에 있어요.
2 킬.
네. 다운. 오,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. 오, 미안해.
개 무서워.
오브젝트님 1층으로 들어갈게요.